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성금요일 밤입니다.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우리 주님의 뜨거운 사랑 다시 한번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밤에 우리 서로 서로에게도 인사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성금요일 밤 형제님을 축복합니다. 성금요일 밤 자매님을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골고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요한복음이 전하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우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백팔십이 쪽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들은 이 말씀은 메시아로 오셨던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이 허망하다거나 혹은 패배했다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온전히 승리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던 일 다 이루셨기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양화진에 가면 외국인 선교사들의 묘지가 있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땅으로 와서 순교하셨던 분들인데요. 이곳에 루비 켄트릭이라는 선교사의 묘지도 있습니다. 이 땅에 와서 팔 개월 만에 순교를 당했던 분이신데요. 이분의 묘비를 보면 나에게 줄 수 있는 천 번의 생명이 있다면 나는 그 천 번의 생명을 한국을 위해서 바치겠다, 이렇게 새겨 놓았습니다.
이분 외에도 수많은 선교사들, 그들의 묘비가 우리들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들의 마지막 말도 이런 고백이 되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할 말을 다하지 못하고 죽으면 후회가 생기지요. 자기 사명, 자기 할 일 다 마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영신의 모든 형제 자매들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이것을 하늘 양식을 삼아서 사셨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는 골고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을 다 이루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대단히 놀라운 말씀이지요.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 갈증 때문에 죽어가고 있던 사람이, 그야말로 죽기 직전에 와 있던 사람이 그 모든 것들을 자신이 성취한 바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을 아시고 다 이루었다고 그렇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죄를 담당하신 그 일들이 다 이루어졌다는 그런 선포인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주님의 선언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이 금요일 밤에는 우리들 모두가 주님의 이 속죄함과 용서받음을 감사하고 또 기뻐하시는 밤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다 이루었다는 이 주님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악과 죄, 죽음으로부터 세상을 속량하시기 위해서 의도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성취하셨다는 그 뜻도 담겨져 있어요. 주님의 십자가 사건 속에 우리들의 개인적인 구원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도 담겨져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가 무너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맞이하셨던 십자가 죽음 속에서 죽음의 파괴적인 힘도 파괴되어 버린 것입니다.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미리 보셨고 다 이루셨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이지요. 그러니 오늘 이 밤에는 주님의 십자가 죽음을 슬퍼하는 대신에 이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 주셨던 우리 주님의 승리하심을 기뻐하는 밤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물론 이 승리의 길에는 방해꾼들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생명을 내어주시던 그 십자가의 자리에 오르지 못하도록 막고 있기도 했어요. 헤롯은 주님께서 어린 아기이셨을 때에 그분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에는 마귀가 더 매력적인 대안을 제시하면서 예수님을 유혹해서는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 고통과 죽음으로 이르는 길을 가지 못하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설명하셨을 때에는 베드로가 그 일이 주님께는 일어나서는 아니 된다고 강하게 말렸고 비난하기도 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가족들도 예수님의 위험한 사역을 그만두게 하려고 노력하기도 했지요. 겟세마네에서 경험하셨던 그 최악의 순간, 예수님의 인간적인 의식으로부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님에게 주셨던 잔을 마시지 않기를 바라는 깊은 갈망이 흘러나오기도 했습니다. 병사들이 주님을 체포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을 구할 천사 부대를 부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날 아침 빌라도는 주님을 석방하려고 노력하기도 했었지요. 십자가에 달리신 그 순간에는 주님 옆에 있던 범죄자들이 조롱하듯이 너와 우리를 구원해 보라고 그렇게 비웃기도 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승리의 시점에 도달하게 되었던 것은 전적으로 죽음을 향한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겠다 결심하셨던 우리 주님의 결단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들 모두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주님의 결단이 바로 이 세상과 우리들을 향하신 주님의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이 사랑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친히 나무에 달려 우리 죄를 담당해 주셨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주님에게 담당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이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인간의 삶을 짓누르고 훼방하고 파괴하던 모든 악의 권세와 마귀의 세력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순종으로 이 사탄의 힘들을 이기셨을 때에 하나님의 계획도 비로소 성취될 수 있으셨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주님 십자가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장애물과 소외를 제거해 주셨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존재하는 모든 형태의 증오도 제거를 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이 되셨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혀있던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셨던 화해자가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이 십자가에서 성취되셨습니다. 그런 다음 부활로 확정되셨고 보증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다 이루셨다는 주님의 이 선포는 그 어떤 말보다도 더 힘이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금요일 밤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 예수님을 거기 못 박은 나의 죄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죄 속에 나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동시에 우리들은 주님께서 성취하셨던 그 완전한 속죄에도 나 자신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다 이루셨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들 영혼에 새기며 아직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 내가 할 일도 있다는 그 유혹의 소리 앞에서 넘어지지 않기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진실로 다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들 삶이 어려움에 빠지게 될 때, 예상하지 못했던 위기들과 만나게 될 때, 우리들은 아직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시는 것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습관적으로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이런저런 일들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성도 여러분, 바로 그럴 때 우리들은 아주 분명하게 매우 강력하게 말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나의 자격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성취하신 바를 내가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가 그렇지 아니한가의 문제라는 것, 이것을 온전하게 우리들은 선포할 수 있는 영신의 모든 형제자매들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사실 나는 그리고 우리들은 하나님께 단 한 번도 자격을 온전히 갖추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나의 죄를 고백하고 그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는 것은 옳은 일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우리들의 죄악을 십자가에서 완전히 담당해 주셨고 하나님과의 화해도 온전히 이루어 주셨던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분명하게 기억을 할 줄 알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유혹의 소리가 들려올 때마다 우리들은 아주 강력하게 선포할 줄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성금요일 밤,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셨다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다시 떠올리며 다 이루신 주님을 찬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다 이루셨다 선포하셨던 그 순간 정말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깨어졌던 모든 것들이 다시 주님 안에서 회복되기 시작했고 하나님과 우리들의 화해도 비로소 온전하게 이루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무엇도 예수님께서 목숨을 내어주시며 지키고자 하셨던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가로막을 수 없었습니다. 지금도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이 성금요일 밤에는 다 이루신 주님의 사랑 우리가 찬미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동안 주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로 찾아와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깊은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이 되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는 우리들이 찬송하고 또 기도할 때에 바로 이 다 이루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시는 밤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렇게 주님과 온전히 기도함으로 동행하시고 응답으로 동행하시며 부활의 새로운 아침까지 함께 동행하시는 사랑하는 영신의 모든 형제 자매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